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존코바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디자인 참견러를 진행을 할 건데요. 자, 우선 닉네임은 홍지훈 님이세요. 자, 앨범 커버를 만드셨다고 하는데 어, 작품 의도 및 컨셉이 수록곡이 타이틀곡이었다면 이런 컨셉이래요. 자, 디자인 경력은 한 달, 그 외 하고 싶은 말, 두세 달 뒤에 이메일을 보실 존코바님. 음? 두세 달? 저를 너무 잘하시네요. 실제로 팔월에 보내주셨네요. 자, 하지만 이젠 제가 꼬박꼬박 확인할 거라는 거. 자, 그러면 저에 대해 너무 잘 아시는 홍지훈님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음? 아, 이거 오마이걸의 그 퀸덤에서 나왔던 Twilight 그 노래를 만드신 것 같은데, 또 제가 오마이걸 엄청 좋아하지 않습니까? 살짝 설렜어 난. 네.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전체적으로 그런 호러 느낌을 조금 표현을 하셨네요. 우선은 여러 가지 요소들을 넣으면서 표현하신 부분들은 굉장히 좋아요. 사실 디자인을 처음 하실 때 이렇게 무언가 컨셉을 잡고 약간 호러 느낌의 이런 식으로 방향을 잡아 나가는 것도 사실 쉽진 않거든요. 그런데 지금 너무 요소들이 많아요. 자, 창문도 있고요. 곰돌이도 너무 눈에 띄고요. 그리고 이 침대도 너무 눈에 크게 들어와요. 하나의 키 비주얼이 되는 요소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힘이 덜 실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지금 디자인을 가지고 한번 앨범 커버라고 하셨잖아요. 키 비주얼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작업을 해보면서 어떤 식으로 방향을 잡아가면 좋을지 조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창문, 그리고 이 typo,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이 달, 약간 이 정도의 오브젝트만 사용을 해서 만들어 볼게요. 자, 이미지 사이즈 천오백에 천오백으로 하고 배경을 우선 날려줄게요. 그리고 창문을 만드는데 우선 저는 서클로 어, 동그란 모양으로 작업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달 이미지를 가져올게요. 어, 원본과 비슷한 이미지로. 그래서 달을 이렇게 잘라내서 사이즈를 약간 키워줍니다. 어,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 창틀에 느낌에 맞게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 지금 창문에 있는 창틀, 이 느낌 십자가로 되어 있지만, 자, 이것도 비슷한 느낌으로 한번 제가 만들어 볼게요. 자, 그 전에 우선 어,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밸런스를 위해서 typo를 넣어주고요. Twilight. 자, 폰트도 역시 이 Twilight 느낌에 어울리도록 어, 사용을 합니다. 저는 세이버 폰트라는 걸 사용을 했어요. 네, 그리고 기본적인 전체적인 레이아웃이 이렇게 완성이 되면은 이제 하나하나씩 디테일 작업을 들어가요. 창틀 펜 툴로 만들어주고요. 모양은 제 맘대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포토샵은 이렇게 하나하나 노가다로 복사해서, 그래서 이렇게 창문 모양을 음, 계속 만져줘요. 어떤 느낌이 이쁠지.
그래서 스케일도 조금씩 조절을 해주면서 창문의 모양을 만들어 갑니다. 이렇게 원본에 있던 것처럼 창밖에 달이 비치는 느낌. 네, 그리고 색감을 전체적으로 조절을 해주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창에 어, 빛이 어, 비춰지는 느낌, 이런 것들을 조금 표현을 해줄게요. 자, 여기에서는 이제 어, 퍼플 컬러가 아니라 약간 다른 색으로, 따뜻한 색으로 어, 웜 톤 계열로 컬러를 바꿔주고요. 그리고 계속 만져봐요. 그러니까 다른 어떤 식으로 뭔가 발광을 표현하면 좋을지, 꼭 이게 정답은 아니더라도 계속 만져갑니다. 네, 이렇게 조금 배경을 어둡게 해서 달이 좀 더 밝게 보이게 만들어주고요. 자, 역시나 이런 어, 퍼플 톤을 유지를 시켜주고 Twilight에 어울리게. 그리고 뭔가 어, 방 안에서 보는 느낌이라 이런 식으로 어, 조명이 비춰지는 느낌을 조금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위에서는 약간 따뜻한 컬러로 빛이 들어오는 느낌? 약간 방 안에서 어, 외롭게 쳐다보는 거죠, 솔로들. 자, 그리고 이제 방 안에 벽지 느낌이 나게 조금 만들어 줄게요. 하나하나 다 복사를 해서 이렇게 쓱 자연스럽게 아주 옅게 넣어주고요. 그리고 방 안에 조명도 하나 조금 추가를 해줄게요. 어, 조금 느낌이 이런 식으로 빛이 발광하는 느낌을 넣어주고요. 느낌 나쁘지 않죠? 자, 그러면 지금 원본이랑 비교를 해보면 확실하게 명확해졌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집 안에서 창밖으로 달을 바라보는 그런 느낌. 명확하게 하나의 키 비주얼만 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typo에 디테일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계속 만져볼게요. 어, 이런 식으로 베벨, 어, emboss 효과도 넣어보고요. 이너 섀도우, 그리고 그라디언트, 그리고 드랍 섀도우까지 넣어서 어, 텍스트 디자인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약간 조금 걸그룹이잖아요. 그래서 좀 반짝거리는 느낌으로 이런 어, optical flare, 빛 느낌을 표현을 해줄게요. 보석 같은 느낌. 네, 이렇게 계속 배치를 해줍니다. 이러면 확실하게 어, 밀도라든가 완성도가 엄청 올라가요. 네, 그리고 이제 글씨 옆에 어, 쉐입들 표현을 해서 좀 디테일을 살려줄게요. 그리고 이제 멤버들의 이름과 어, 이 프로그램, 음, 퀸덤이었죠. 그래서 이 메시지를 조금 넣고요. 어, 씨디 자켓에는 또 이런 정보들은 꼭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레벨과 포토 필터를 이용을 해서 색감을 조절해 줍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무리를 하기 전에는 이런 식으로 어, 조금 전체적으로 어, 스케일이라든가 어, 레이아웃 같은 것들을 정리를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노이즈 같은 것들도 grainy한 느낌들을 이렇게 넣어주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Twilight 어, 씨디 자켓 디자인 완성입니다. 네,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자, 물론 이 디자인이라는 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엄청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보는 사람들마다 어, 시각이 전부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작업했다는 게 꼭 정답은 아니에요. 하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이런 식으로 풀어나가면 좋겠다라는 가이드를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부분은 고려를 하셔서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물론 제가 지금 만든 스킬을 지훈님이 바로 적용하기 쉽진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키 비주얼을 하나 잡고 구성을 해 나가신다면, 디자인을 해 나가신다면 훨씬 더 좋은 디자인 작업, 앨범 커버를 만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디자인 참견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디자인 참견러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참견러 신청은 이 본문 더보기란에 제가 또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그 양식대로 보내주시면 돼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존코바였습니다.